해산물하면 비싸다는 인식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해산물을 무제한 먹을 수 있는 해산물 뷔페는 음식만 나쁘지 않으면 대체로 인기 있는 편입니다. 그렇게 저는 어디 또 매력적인 해산물 뷔페가 없나 찾다가 아주 예전에 소개했던 마키노차야 리뷰가 눈에 들어왔는데요. 그 리뷰를 자세히 보니까 구성도 전에 비해 업그레이드 됐다고 하고 백 퍼센트 예약제로 운영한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예약제인 걸 보면 퀄리티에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은 느낌인데 어떨지 너무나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회사랑이 직접 예약 후 가장 가격이 저렴한 시간대인 평일 런치로 방문해 보았습니다. 참고로 촬영 허락은 받아도 제 돈을 내고 식사 및 촬영을 한 거니까 정말 가격 대비 괜찮았는지 한 명의 소비자로서 솔직하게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백 퍼센트 예약제라는 사만 원대 해산물 뷔페 리뷰, 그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을 통해 보시죠. 오늘 제가 찾아간 곳은 서울 마포구 도화동에 위치한 마키노차야 마포점이에요. 마키노차야는 역삼에서 시작해 수도권과 세종시에 체인을 두고 있는 해산물 뷔페인데요. 제가 몇 년 전에 방문했던 역삼점은 현재 운영하고 있지 않아서 저는 이곳 마포점으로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식당에 들어가기에 앞서 이곳이 백 퍼센트 예약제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예약을 하려고 보니까 네이버와 캐치테이블로 예약이 가능했는데 네이버로 예약하면 타임별로 오에서 십 퍼센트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네이버를 통해 예약하였고 원래 평일 런치 가격이 사만 오천 원이지만 오 퍼센트 할인받아서 사만 이천칠백오십 원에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대중적인 초밥 뷔페나 해산물 뷔페가 주로 이, 삼만 원대고 더 좋은 퀄리티의 뷔페는 육에서 칠만 원대로 바로 점프해서 사만 원대 뷔페가 참 귀하다고 느꼈는데요. 비록 평일 점심이지만 백 퍼센트 예약제에 사만 원대 해산물 뷔페라는 점이 참 매력적으로 보였기에 이곳의 음식은 어떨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실내는 굉장히 넓었으며 좌석도 여유롭고 분위기도 깔끔한 편이었어요. 그런데 공간이 넓어서인지 딱 들어와서 봤을 땐 음식 파트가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았습니다. 우선 해산물 뷔페답게 모든 코너에서 해산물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었습니다. 초밥과 회 코너에는 연어 초밥을 비롯해 몇몇 초밥이 있었고 회는 소방어회와 연어회, 광어회가 있고 옆에는 멍게 비빔밥을 위한 멍게도 잔뜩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열조리한 음식이 있는 코너에는 seafood bucket이 연상되는 파스타와 꾸덕한 전복 리조또가 있었고요. 한식이 있는 코너에는 굴매생이국을 비롯해 게장, 육회 등이 있었는데 육회랑 양념게장의 퀄리티는 확실히 좋아 보였습니다.
게장의 크기가 전반적으로 큼지막했고 살도 꽉 차 있더라고요. 그리고 육회는 냉동육을 사용한 것 같았지만 훨씬 더 먹음직스러워 보였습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좋아 보이는 퀄리티에 기대가 되는데 이것도 이따가 가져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샐러드 코너는 깔끔하고 무난한 편이었는데 다소 독특한 이름을 가진 메뉴가 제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그건 바로 전복 망고 샐러드로 그 맛이 대충 짐작은 가는데 묘하게 낯선 조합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가져가서 먹어봤는데 그냥 삶은 어패류 살이 씹히는 망고 맛 샐러드였습니다. 전복이 들어가서 특별히 더 맛있는 느낌은 아니었기에 궁금한 분들에 한해서 맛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해산물 요리는 전반적으로 확인해봤는데 솔직히 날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열광할 만한 음식이 사만 원대 뷔페에 비해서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았어요. 그 대신 조금 더 퀄리티가 좋은 느낌이었고 생연어와 광어회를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면 가짓수가 많지 않아도 나름 괜찮지 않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재밌는 건 막걸리와 맥주가 무한리필이라는 건데요. 둘 다 포만감을 줄 수 있지만 회에 술을 곁들이고 싶은 분들에겐 충분히 매력적일 것으로 보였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둘러보면서 괜찮다고 생각한 음식들을 다음과 같이 담아보았고요. 그 맛은 괜찮은지 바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첫 번째로 먹을 건 생선회. 회는 앞서 말했던 광어, 연어, 소방어가 있었으며 뷔페 특성상 바로바로 잡는 게 아닌 미리 잡아놓고 단시간 숙성한 뒤 내어주는 식이라 어느 정도 숙성이 된 걸로 예상됩니다. 과연 그 맛은 어떨지 간장에 찍어서 먹어봤는데요. 우선 소방어는 생각보다 숙성이 된 상태로 특유의 사각한 식감 없이 부드러우며 감칠맛을 꽤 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붉은살 생선 특유의 산미도 생각보다 있는 편이었고요. 저처럼 회를 다양하게 즐기시는 분들은 먹을만한 정도였지만 회를 무난하게 좋아하시는 분들 입에는 이런 산미가 살짝 어렵게 느껴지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그리고 광어 역시 예상대로 숙성된 상태였지만 흔히 쫄깃함이라고 표현하는 식감이 남아있었고 특별히 다른 맛이 느껴지는 것도 아니라서 연어와 함께 집중적으로 드시기에도 좋아 보였습니다. 참고로 광어하면 빼놓을 수 없는 지느러미 쌀도 제공되는데 이게 불규칙적으로 제공되다 보니까 있을 때 가져오는 게 나름의 팁이더라고요. 광어 지느러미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제 팁대로 가져와서 알차게 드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초밥을 먹어보았는데요. 초밥은 회의 크기도 작지 않고 밥의 양도 너무 많지 않아서 초밥이라는 음식이 먹고 싶다면 가볍게 맛보기엔 좋다고 보았습니다. 밥도 너무 지이지 않으며 초양념도 적당해서 괜찮더라고요. 하지만 초밥의 종류가 그렇게 다양하진 않았기에 회 코너에서 원하는 횟감을 가져와서 디아이와이로 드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유독 먹음직스러워 보였던 양념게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사이즈가 전반적으로 크지만 그 중에서도 큰 걸 가져와서 한입 물어봤는데 이야, 진짜 살이 가득 차 있습니다. 제가 이곳의 양념게장에 눈길이 갔던 건 큼지막한 크기였는데요. 크기가 큰 만큼 살도 가득 차 있어서 좋았으며 간도 생각보다 세지 않고 달짝지근하며 살짝 매콤해서 이 역시 집중적으로 먹기에 괜찮아 보였습니다. 조금 번거롭더라도 게살을 쭉 짜서 다른 음식과 조합해서 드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바로 이어서 게장 옆에 있던 육회도 먹어봤는데요. 육회는 눈에 보이는 것처럼 살이 뚝뚝 끊기는 느낌 없이 쫄깃하고 탄력 있으며 달짝지근하고 적당히 간간한 양념이 너무 짜거나 너무 달지 않아서 이 역시 집중적으로 먹기 좋은 음식이라고 보았습니다. 삼만 원대 초밥 뷔페에 가도 게장과 육회가 있지만 그 돈에 만 원 정도 더 보태서 생연어와 광어회도 무제한으로 먹고 양질의 양념게장과 육회까지 먹을 수 있다는 걸 생각하면 특정 음식을 집중 공략하시는 분들에게 이곳은 추천드려봐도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게 회사랑답게 나름식을 먹고 난 저는 뭔가 색다른 음식을 먹고 싶었는데요. 하지만 튀김, 앙크루트 스프, 피자, 삼겹살, 치킨 등 다른 뷔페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음식들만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렇게 색다른 걸 찾지 못하고 디저트를 먹어야 하나 하고 그쪽으로 가는데 한쪽에 즉석조리 코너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메뉴가 다른 곳과는 사뭇 다른 것 같아서 한번 리뷰해볼까 합니다. 그건 바로 돈코츠 라멘과 샤브샤브예요. 돈코츠 라멘은 매운 양념을 곁들인 걸로 진한 사리곰탕면의 매운 버전 정도라서 느끼할 때 한 번씩 먹기 좋았습니다. 그리고 샤브샤브는 사실 베트남 쌀국수에 가까운 맛으로 원하는 해산물을 접시에 담아서 드리면 익혀주는 식이었는데 쌀국수 특유의 냄새가 진하게 풍기더라고요. 물론 주꾸미나 새우를 양껏 넣어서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건 좋았지만 쌀국수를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계실 수 있기에 이건 조금 더 부가 설명이 있었다면 더 좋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그렇게 어느 정도 식사를 마친 저는 디저트 코너로 갔는데 디저트 코너에는 생과일 주스를 비롯해 무스, 케이크 등 생각보다 다양하게 있었어요. 그리고 특히 좋았던 건 상하목장 우유 아이스크림이 있다는 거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생과일 주스도 높은 퀄리티는 아니었지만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서 가짓수가 아주 많은 뷔페는 아닐지라도 조금 더 알차게 준비한 느낌을 받아 이런 음식들이 전반적으로 취향에 맞고 몇몇 음식을 집중적으로 공략하며 식사하시면 알차고 만족스러운 식사를 하시지 않을까 싶네요. 이렇게 해서 저는 마키노차야 마포점에서 평일 런치 구성을 즐겼는데요. 이곳에 대한 최종 후기는 사당에 있는 신비디움투와 비교하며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비디움 역시 해산물이 메인이고 런치와 디너 모두 사만 원대였기 때문에 비교하기엔 적당했죠. 우선 해산물이나 일식의 종류는 신비디움이 더 많고 퀄리티 역시 좋다고 보았습니다. 그에 비해 마키노차야는 해산물과 초밥, 육회, 게장의 퀄리티가 좋았지만 이렇게 날로 먹는 음식의 가짓수가 적었죠. 하지만 양질의 디저트를 비롯해 주류가 무제한인 점, 몇몇 이색 요리가 있다는 점에선 신비디움보다 매력적이었기에 회나 일식을 집중해서 먹고 싶다면 신비디움투를, 회와 일식의 종류가 적긴 해도 퀄리티 좋은 음식과 디저트, 그리고 술을 무제한으로 즐기고 싶다면 마키노차야 평일 런치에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제 영상은 이 식당을 추천하기보단 제 개인의 의견을 바탕으로 리뷰한 후기였기에 방문 예정인 분들 혹은 궁금했던 분들에게 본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회사랑은 이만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